안녕하세요, 포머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막걸리 리뷰 25번째, 오늘 마셔볼 막걸리는 배혜정도가 화성 생막걸리입니다. 제품명에 다 설명이 되어 있네요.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배혜정도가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에탄올 함량 6%, 내용량 750ml, 쌀 국내산, 물엿, 아스파탐, 효모, 국, 밀 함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마트에서 구입했고요. 가격은 1180원입니다. 배혜정도가 막걸리는 뚜껑이 알루미늄 캔으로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따랐을 때 탄산이 많이 올라오고 산미가 강합니다. 막걸리 농도는 맑은 편이고 색상도 뽀얀 편입니다. 전에 마셔봤던 인천 소성수처럼 탄산이 매우 많은 막걸리이고요. 목넘김 뒤에 산미와 함께 쌉싸름한 맛이 살짝 느껴지는 막걸리입니다. 단맛이 적고 담백해서 호불호 나뉘지 않고 많이 찾으실 것 같은 전이나 튀김 등 기름진 음식과의 궁합이 저절로 떠오르는 막걸리입니다. 오늘도 한 잔 잘 마셨습니다.